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라입니다. 자라의 여름 신상 예쁜 아이템들이 들어왔더라고요. 같이 구경해 볼게요. 자, 그럼 픽해온 아이템들 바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룩은 로즈 컬러가 예쁜 튜브탑 미니 원피스예요. 앞면에 에어판 집어넣어야 할 것 같은 미니 포켓도 있고요. 벨트 고리도 있어요. 뒤에 지퍼 형식으로 되어 있고 등이 깊이 안 파여서 좋았어요. 예쁜 딸기 우유 색감이 피부톤을 맑게 해주고 발랄해 보여요. 여행지에서는 튜브탑 그대로 입고 평소에는 기본 면티랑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감이 없는 점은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룩은 데님 코르셋이랑 데님 롱스커트를 입어봤어요. 아쉬운 점은 이름 그대로 코르셋이라 그런지 숨이 쪼이더라고요. 데님 스커트는 골반에서부터 일자로 슬림하게 떨어지는 핏인데요. 치마 중앙에 뒤트임이 되어 있어서 걷는데 무리 없었어요. 코르셋 가슴에서부터 이어진 스티치가 허리를 잘록해 보이게 해주고요. 골반과 다리 라인은 딱 핏되고 좋은데 허리 부분은 조금 뜨더라고요. 코르셋은 사이즈를 up해서 입어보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딱 봐도 불편해 보이죠?
세 번째 룩은 크림색의 독특한 패턴이 마음에 들었던 언밸런스한 top이에요. 자라 와이드 청바지는 정말 잘 입고 있는데요. 어떤 상의랑도 힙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내부에 안감 처리가 되어 있고 100% 면 소재로 촉감이 엄청 부드러웠어요. 한쪽에 어깨 리본끈은 다운 형태로 되어 있어서 뭔가 더 귀여웠어요. 네 번째 룩은 긴 소매의 니트 가디건과 포켓 버뮤다 팬츠를 입어봤어요. 소매가 길어서 여리여리해 보이고 중간중간에 쉬폰 소재가 들어가 있어서 특이했어요. 쉬폰 리본끈이 러블리하게 해주죠. 크롭 기장이라 비율도 좋아 보여요. 무게감이 있고 살짝 도톰한 니트라 한여름에는 무리일 것 같지만 귀여운 니트 짜임이라 마음에 들었어요. 버뮤다 팬츠는 뒤에 룩에서 자세히 볼게요. 같은 팬츠에 상의를 좀 더 얇은 소재 가디건으로 입어봤어요. 하이 웨이스트 팬츠라 crop top이랑 매치해도 부담없고 라이트 카키 색감과 큰 포켓이 매력 있는 팬츠였어요. 허리 밴딩 처리되어 있고 뒤에는 페이크 포켓이에요. 다음은 버튼 스커트 팬츠랑 함께 코디한 룩이에요. 가디건 가운데 끈을 리본 매듭 지어도 되고 자연스럽게 풀어서 입어도 좋아요. 여름에 이런 가디건류 필수죠. 소매가 길고 몸에 핏돼서 여리여리해 보였어요. 그런데 스커트 팬츠 사이즈가 X small이었는데도 엄청 크게 나온 편이었어요. 일곱 번째 룩은 블랙 린넨 셔츠랑 화이트 팬츠를 매치해봤어요.
자라 스트랩 탑 기본 나시인데요. 심플했어요. 셔츠 뒤에 기장이 좀 더 길게 내려와서 힙을 살짝 가려주고요. 이렇게 리본으로 매듭지어 입어도 되고 허리를 뒤로 감싸서 매듭지어도 좋아요. 이 화이트 팬츠는 이름처럼 파자마 느낌으로 촉감도 시원하고 편했어요. 여덟 번째 룩은 크로세 콤비 원피스인데요. 휴양지 원피스로 딱이었어요. 가슴에 크로세 니트 부분이 짧게 배색되어져서 가슴 라인이 여성스럽고 비율도 좋아 보였어요. 이렇게 사이드 쪽에 히든 지퍼가 있고요. 치마 부분은 100% 면 소재인데 살랑살랑 시원하고 촉감이 굉장히 부드러웠어요. 이렇게 안감이 있고 원단이 풍성해서 폭신폭신한 느낌까지 들었어요. 아홉 번째 룩은 카키색의 도트 무늬가 귀여운 미디 원피스예요. 얇게 한 겹이 둘러있고 안감이 없어서 조심히 입어야 할 것 같아요. 등 뒤에가 포인트인데요. 휴양지룩, 바캉스룩, 여행지에서 활용하면 좋을 원피스였어요. 마지막 10번째 룩은 새하얀 원피스를 입어봤어요. 원피스 중간중간 레이스 펀칭이 포인트 되고 하늘거리는 느낌이 부드러웠어요. 브이넥 라인이 굉장히 여성스럽고요. 저는 하얀 이너탑과 함께 입어주었어요.
가슴골이 조금 깊이 파여서 끈을 조금 줄여 입어야 할 것 같더라고요. 원피스 위에 니트 가디건도 걸쳐보았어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예쁜 아이템 보이면 또 공유할게요.